자, 그 다음 여기에서 사슬 두 개를 떠주시고요. 편물을 돌려주세요. 그 다음 첫 번째 말고 두 번째 코에 한길 긴뜨기를 뜨겠습니다. 그리고 사슬 하나, 실 감아서 이 자리에 들어갔다가 나오는 거 두 번 반복해 주시고요. 한 번에 통과하겠습니다. 그리고 두 칸 건너뛰고 세 번째 칸에 한길긴뜨기, 그리고 사슬 하나, 그리고 역시 같은 자리에 이렇게 구슬뜨기 해주시고요. 또 두 칸 건너뛰고 세 번째 칸에 한길긴뜨기, 그리고 이렇게 사슬 하나 같은 자리에 구슬뜨기. 자, 그리고 역시 세 번째 칸에 한길긴뜨기, 사슬, 그 다음 구슬뜨기. 하나 더 뜰게요. 세 칸째. 자, 이렇게 뜨고 나면 한 칸이 남거든요. 여기는 그냥 한길 긴뜨기로 하나 마무리 해주세요. 이렇게 마무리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맨 마지막 짧은뜨기 단이에요. 그래서 사슬 하나 떠주시고요. 여기 첫 번째 칸 들어가서 실 끌어 가지고 나오고 두 번째 칸에도 실 끌어서 가지고 나오신 다음에 한 번에 세 개의 고리를 이렇게 실 통과해 주세요. 자, 그 다음 사슬 구멍에 하나 떠주시고요. 그 다음 한길긴뜨기 위에 하나, 구슬뜨기 위에 하나, 사슬 구멍 위에 하나, 이렇게 쭉 순서대로 짧은뜨기를 하나씩 뜨겠습니다.
자, 구슬뜨기까지 뜨셨으면요, 사슬구멍 그리고 마지막, 이게 마지막 코거든요. 여기까지 이렇게 실 가지고 나와서 얘를 한 번에 통과해서 또 코를 줄였습니다. 자, 얘를 이제 실을 잘라주세요. 실은 한 한 뼘 정도 길이로 잘라서 얘를 쭉 잡아당겨 주시고 돗바늘을 연결해서 바로 실 정리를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앞뒷면 다 뜨셨으면 한쪽 측면에 아무데나 편한 자리에 이걸 집어넣어 주시고 실 첫 코를 여기 걸어주세요. 자, 이제 저희 짧은뜨기를 뜰 건데, 짧은뜨기를 어디까지 뜰 거냐면 여기까지 뜰 거예요. 그래서 우선 여기 코가 보이는 자리까지 한번 짧은뜨기를 떠볼 건데요. 자, 여기 첫 코 거셨으면 사슬 하나 떠주시고 같은 자리에 바로 짧은뜨기를 떠주세요. 이때 이 꼬리실, 이 꼬리실은 이 바늘 위에 놔주시고 이대로 뜨시면 실이 숨겨집니다. 자, 이거 첫 코 뜨시자마자 마커 걸어두시면 첫 코 알아보기가 조금 더 쉽겠죠. 그래서 저도 마커를 한번 걸어볼게요. 자, 그 다음 옆코. 제가 지금 한길긴뜨기 자리에 떠서요. 사슬코로 들어갈게요. 다음 구슬뜨기 자리. 이렇게 어디에, 어디에서 시작을 하셨든 이렇게 지금 코가 보이는 자리는 계속 짧은뜨기를 쭉쭉쭉 떠주시고요. 코당 하나씩. 자, 이렇게 뜨고 나면 그 측면 자리가 나와요. 이 측면 부분에는요, 여기 이렇게 구멍을 찾아서 한 코, 그리고 그 다음 구멍 찾아서 또 한 코. 자, 이렇게 한 코 한 코 이렇게 다 넣어서 몇 코가 되는지 볼게요.
여기까지 뜨신 다음에 우리 여기 첫 번째 코로 보이는 이 여기 줄에 첫 번째 코로 보이는 자리까지 이렇게 떠주시고, 그러면 우리가 코가 보이는 자리 말고 측면이 여덟 코에 이렇게 첫 코까지 아홉 코를 제가 떴거든요. 그 다음 사슬을 스무 개 뜰게요. 스무 개의 사슬을 뜨셨으면 이렇게 최대한 꼬이지 않게 놔주시고, 여기에 첫 코, 여기에 첫 코로 이렇게 들어가서 바로 짧은뜨기를 하나 뜰게요. 그래서 우리가 핸들 부분을 하나 만들어 주었고요. 그 다음에 다시 측면 여기 포함해서 아홉 개였으니까 얘 지금 그 중에 하나 떴고요. 여덟 코를 더 뜰게요. 그 자연스럽게 음, 바늘이 그냥 들어가는 자리에 넣어서 짧은뜨기를 떠주시면 돼요. 네, 이렇게 다 뜨셨으면 다시 이렇게 코가 보이는 자리로 자연스럽게 들어가서 한 코 한 코 뜰게요. 그래서 여기 경사진 곳 직전까지 쭉 여기 뜨고 올게요. 자, 이제 다시 측면 차례예요. 그래서 여기서부터 여덟 코를 한번 떠볼게요. 그다음에 여기 첫 코, 첫 코 자리에 하나를 마지막 코로 떠서 여덟 코 떴어요. 그리고 사슬 스무 개 뜨겠습니다. 자, 스무 개의 사슬 뜨셨으면 최대한 꼬이지 않게 이렇게 두시고 첫 번째 코에 이렇게 한 코를 떠주세요. 자, 그 다음 측면에 코를 더 뜨겠습니다. 자, 이렇게 자연스럽게 뜨셨으면 계속 이제 보이는 코마다 한 코씩 연결할게요.
자, 이 상태에서 방금 쓰고 있었던 실을 한 한 뼘 정도 길이로 넘기고 잘라주시고요. 이걸 잡아 빼지 않은 상태에서 두 번째 컬러 준비를 해주세요. 이 상태에서 두 번째 컬러 준비 후 여기 마커 걸어놨던 첫 번째 코 있죠? 여기에 이렇게 훅을 넣어주시고 이 상태에서 이 상태에서 우리, 어, 왼쪽에 다른 색실 준비를 해주시고요. 첫 코 만들지 않고 그냥 이 실로 이렇게 한 번에 빼뜨기 통과를 할게요. 그리고 최대한 이렇게 잡아당겨 주시고 우리 남은 실 있죠? 이 남은 파란색 실, 이 실과 두 번째 컬러 실을 이렇게 한번 매듭 지어주세요. 묶어주세요. 자, 그 다음에 이 실로 이제 두 번째 색깔로 이렇게 바로 사슬 하나 떠주시고요. 이 두 개, 두 가닥 실 있죠? 이 실은 숨기면서 뜰 거예요. 이 안에 바로 짧은뜨기를 뜨는데 이때 이 실이 바늘 위로, 꼬리실들은 바늘 위로 올라오게 해서 이렇게 짧은뜨기를 뜨시면 자연스럽게 이제 숨겨질 거예요. 앞으로 이 꼬리실은 이렇게 숨기겠습니다. 자, 그 다음 코도 이렇게 자연스럽게 숨기면서 쭉 짧은뜨기를 떠주세요. 이때 사슬 직전 코까지 이 색으로 지금 계속 뜨고 올게요. 자, 이렇게 사슬 직전까지 뜨셨으면 이제 사슬에 뜨는 거 보여드릴 건데, 어, 얘가 이렇게 V자 모양이잖아요. 여기 이 가닥, 그리고 이렇게 V자 사이로 이렇게 꼬여 들어가는 가닥이 또 하나 있어요. 총 세 가닥이거든요. 그 중에 그 윗개, 위에 두 가닥, 위에 두 가닥을 활용해서 이렇게 짧은뜨기를 뜰게요. 그 다음에도 여기, 자, 그 다음에도 여기, 그 다음에도 여기, 이렇게 사슬 부분은 총 스무 개였죠. 스무 개의 사슬 부분 뜨고 여기 측면에 자연스럽게 연결되는 부분, 이게 이제 여기서 시작이 되거든요. 한 바퀴 쭉 돌고 역시 사슬 뜨고 한 바퀴 돌고 여기까지 올게요. 자, 이제 어, 여기 빼뜨기 차례인데요. 여기는 빼뜨기를 했기 때문에 남은 자리, 그래서 여긴 마지막 코가 아니에요. 그리고 여기 사슬코, 여기가 첫 코예요. 그래서 얘를 잠시 빼고 여기에 바늘 집어넣고 실 끌어 가지고 나와서 빼뜨기 해줍니다. 자, 이제 다시 사슬을 하나 떠주시고 시옷자로 붕 뜬 자리, 여기가 첫 코예요. 여기에 짧은뜨기를 뜨겠습니다. 자, 그리고 마커를 걸게요. 그리고 그 옆 코에도 한 코, 그리고 옆 코에도 한 코. 자, 이렇게 한 바퀴 쭉 돌아서 여기 빼뜨기 할게요. 자, 이렇게 다시 한 바퀴를 돌아서 여기 첫 코와 마지막 코가 만나는 자리로 왔습니다. 다시 마커를 빼주시고 이 자리에 이렇게 빼뜨기를 할게요. 자, 이제 방금 뜬 단을 똑같이 두 단을 더 뜨겠습니다. 그리고 마무리 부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두 단 더 뜨고 오겠습니다. 자, 그리고 실을 한 뼘 정도 길이로 자를게요. 자르고 난 실은 이제 이 바늘을 쭉 잡아당겨서 이렇게 정리해 주시고요. 바로 여기에 돗바늘을 걸어 준비해 주세요. 자, 돗바늘을 거셨으면 이제 여기 실을 정리하는 방법 보여드릴 건데, 저희가 이렇게 빼뜨기를 하면서 지금 이 코에 지금 빼뜨기 모양이 하나 더 생긴 거거든요. 근데 지금 이 실을 그 다음 코, 여기가 아니라 그 다음 코, 여기 가운데에서 뒤로 이렇게 넣어주세요. 자, 그 다음 다시 그 옆 코, 빼뜨기 자리 여기로 다시 되돌아올게요. 그리고 또 같은 자리로 들어가 주세요. 다음 얘를 살짝 뒤집으면 이런 가닥들이 나오거든요. 여기 이 뒷가닥에 한번 쭉 당겨주시면 이런 모양이 되고요. 여기 뒤에 원하는 만큼 이 실을 숨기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늘 한 대여섯 가닥 정도를 이동을 하고요. 이렇게 이동을 하고 나서 맨 마지막 가닥 말고 그 전 가닥, 전 가닥에 되돌아 나와서 같은 자리를 반복해 지나가거나 혹은 아예 다른 실로 들어가서 다른 가닥으로 들어가서 실을 이동을 해주거든요. 그래서 편하게 정리해 주시면 됩니다. 편하게 정리해 주세요. 자, 이렇게까지 하셨으면 가방 본체는 완성이 된 건데요. 이제 tassel을 만들어 볼 거예요. 이 파란색 실 부분 남은 실로 제가 이렇게 tassel을 만들었고요. 지금 이 다른 그레이 실로 또 다른 tassel을 만들 건데, tassel을 만들 때 특별한 도구는 필요 없어요. 저희 이 실 계속 활용하고 남은 심지가 있었을 거예요. 이 심지를 활용할 겁니다. 심지와 집에 있는 큰 가위를 준비해 주세요. 그리고 여기를 그냥 쓱쓱쓱쓱 쓱쓱 잘라주세요. 그럼 이런 모양이 됐죠? 자, 그리고 한 반 정도? 네, 이 정도가 딱 반절 같은데 싶은 위치에 이렇게 잘라주세요. 자, 이렇게요. 자, 그 중에 하나만 활용할 거예요. 이 하나만. 그리고 실을, 이 실을 한 뼘 정도의 길이를 한 번, 그리고 두 번, 이렇게 한 뼘 정도의 길이로 두 번 잘라주시고요. 그리고 저희 이렇게 가로로 놓고 쓸게요. 가로로 살짝 펴서 살짝 이렇게 두고요. 그리고 남은 실 있죠? 이제 남은 실 활용을 할 건데, 여기 이 끝부분의 길이가 닿도록 여기 이렇게 대주시고, 실을 이렇게 대주시고 끝부분에 닿도록, 그리고 열다섯 번 정도 돌릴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다 돌리셨으면 우리 이렇게 가운데 걸어놨던 실 있죠? 이 실. 가운데 걸어놨던 실 있죠? 이 실을 이렇게 한번 묶어주세요. 이때 좀 힘써서 꽉 잡아당겨주시는 게 중요하고, 어느 정도 꽉 잡아당겼다 그러면 한 번 더 묶어주세요. 그리고 이 전체를 빼겠습니다.
그리고 이 상태에서 우리 매듭지은 실 얘는 이렇게 위로 두고 살짝 이렇게 정리해서 우선 이 아래 부분 남은 실 가닥 얘는 잘라주시고 이렇게. 그 다음 우리 한 번 더 잘라놨던 실 있죠? 이 실로 이제 이 머리 부분을 연결하는 건데요. 이렇게 한번 쭉 묶어주세요. 머리 부분을. 그리고 이 끝에 돗바늘을 한번 연결해주세요. 그리고 얘를 살짝 한 바퀴 돌려서 이 상태에서 이 가운데 부분에 쭉 가지고 내려와 주시는데, 이 실이 이렇게 좀 두꺼워서 이 사이로 빠져나오면 돗바늘이 잘 안 나오니까 그 점 유의해서 네, 최대한 잘 이런 식으로 지금 저도 살짝 꼬였는데 얘를 우선 잡아당겨 볼게요. 이렇게 이렇게 묶인 부분은 살짝 풀, 풀어서 이렇게 정리해 주시고요. 자, 그리고 얘도 남았죠? 얘도 이렇게 살짝 한 바퀴 돌려서 정리해 주실 거예요. 이렇게 돗바늘로 이렇게 연결해서 이 안에 이 사이에 끼워주세요. 제가 돗바늘을 먼저 낄게요. 이렇게 지금 좀 실이 짧아서 돗바늘을 이렇게 끼고 한 바퀴 돌려서 여기에 이렇게 끼운 다음 돗바늘을 이렇게 자연스럽게 아래로 당겨주겠습니다. 자, 그럼 이런 모양이 됐어요. 자, 이때 이 실을 다 잘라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한 번에. 자, 이렇게 자르고 나면 키를 맞춰줘야 되잖아요. 이렇게 좀 반듯해, 반듯한 느낌으로 잘라줘야 되잖아요. 그래서 얘를 이렇게, 이렇게 약간 우리 미용실 가면 머리 다듬듯이 이렇게, 이렇게 잡고 최대한 비슷한 높이로 잘라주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tassel 두 개 완성을 했고요. 이 tassel을 이제 가방에 달도록 해볼게요. 자, 이제 tassel 두 개와 이 가방을 준비를 다시 해주시는데, 이 가방의 앞뒷면으로 쓸 부분, 어디가 뒷면이고 어디가 앞면인지 정해주시고요. 이제 어디를 앞면, 어디를 뒷면으로 두실지 선택을 하셨으면 이제 진행하시면 되는데요. 이 윗부분이 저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인데 그 중에 이제 그 가운데, 이 가운데 무늬 양옆에 이 tassel을 연결을 할 거예요. 자, 그래서 이 가운데 무늬 양옆에 여기, 자, 우선 여기에 이렇게 실을 넣고, 자, 그리고 이 부분에도 이렇게 실을 끌어 넣은 다음, 자, 이쪽도 해볼게요. 여기 다행히 구멍이 크고 실이 좀 두꺼워서 정리가 쉬운데, 이렇게 편하게 해주시면 되고요. 자, 그리고 얘를 뒤로 돌려서 이제 작업을 해야 돼요. 이 중에서 얘, 얘는 얘끼리 이렇게 매듭을 지어서 살짝 고정해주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지어서 고정을 해줄 건데, 자, 이때 너무 꽉 묶으면 얘가 이렇게 뜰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 힘 조절을 조금 해주세요. 자, 어느 정도 된 것 같다 그러면 이제 어, 한 번 더 묶어주시고 나머지 실은 돗바늘로 정리를 할 거예요. 그래서 이 돗바늘 준비를 해서 한 줄 보여드리고 나머지는 다 정리하고 올 건데요. 자, 우선 얘를 이렇게 끼워서, 실을 끼워서 이렇게 자연스럽게 가고 싶은 방향 따라서 이렇게 정리해 주시면 돼요. 한 가닥, 두 가닥, 한 다섯 가닥 정도는 이런 식으로 지나가 주시면 돼요. 이렇게 지나가서 다시 한 가닥 건너뛰고 되돌아가서 정리해 주시면 됩니다.
나머지 실도 전부 다 정리하고 오겠습니다. 자, 이렇게 태슬까지 다 달았습니다. 이 뒤쪽은 이렇게 해서 실 잘라 정리를 했고요. 이렇게 들고 다니면 되고, 안쪽은 이렇게 활용이 가능하세요. 저희 이번에 구슬뜨기를 활용해서 이렇게 예쁜 가방 만들어 보았는데요. 여기까지 따라오시느라 수고하셨습니다.